이천이십육 년도 장로회는 성도들을 섬기는 장로회가 되겠습니다. 할렐루야.
이천이십육 년 권사회는 기도의 어머니가 되겠습니다. 할렐루야.
이천이십육 년도 안수집사회는
우리 교회 기둥이 되겠습니다. 할렐루야.
이천이십육 년도 남선교회는
우리가 먼저 섬기겠습니다. 할렐루야.
이천이십육 년 여성교회는
예수님의 마음으로 섬기겠습니다. 할렐루야.
이천이십육 년 전도실은
할 수 있다, 하면 된다, 해보자. 할렐루야.
이천이십육 년 새가족실은
기쁨과 감사로 섬기겠습니다. 할렐루야.
이천이십육 년 찬양대는
기도로 하나 되는 찬양대가 되겠습니다. 할렐루야.
이, 공, 이, 육,
일교구 일교구 일교구
부흥하라! 잘된다! 할렐루야!
이천이십육 년 이교구는
믿으면 보리라. 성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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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교구 화이팅! 할렐루야!
이천이십육 년
할렐루야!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가정에 주님의 은혜와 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. 매일 감사함으로, 기쁨으로, 기도함으로 주님께 더욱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기도합니다. 새해에는 주님의 놀라운 축복이 우리 교회에 넘칠 줄 믿습니다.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새해를 시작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